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늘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주님의 그 큰 사랑이 우리의 삶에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에게 주셨던 그 사랑에 기대고 살아갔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늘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도 더하시고 주님의 능력도 더하셔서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우리의 삶이 더 환하게 빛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가도록 우리 식구들, 그런 식구들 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스가랴 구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좀 익숙한 말씀이 등장을 합니다. 구절의 말씀 같은 건 굉장히 익숙한 말씀이죠. 오늘의 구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어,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의 왕이 이제 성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왕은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할 정도로 겸손하신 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예루살렘의 왕은 승리의 왕이지만 대적들을 잔혹하게 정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화평을 전하기 위해서 오셨지요. 이 왕의 다스림은 이스라엘 땅에만 머무르지도 않습니다. 그 이분의 다스림은 온 땅 끝까지 그 통치가 임한다라고 말합니다. 이분은 굉장히 화평하신 분이시고 겸손하신 분이셨지만 오히려 포악하고 교만한 이들이 이제는 더 이상 큰 힘을 발휘하지를 못합니다. 겸손하신 평화의 왕이 온 세상을 다스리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평화와 겸손의 왕, 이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는 메시아를 붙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메시아라는 존재는 어, 공의롭지만 겸손하신 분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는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소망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바로 이 메시아의 다스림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시간이 갈수록 어떤 분야를 막론하고 경쟁이 참 심해지고 있습니다. 평화를 이야기하기 참 쉽지가 않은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 다른 사람을 이기려고 경쟁하고 애쓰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피해 입는 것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자기만을 높이는 태도, 이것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에게는 합당하지를 않습니다. 어제의 말씀에서 교만한 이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치시는가, 오늘의 말씀에서 메시아가 어떻게 겸손한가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야기들, 자신만을 높이는 태도, 자기 주장을 내세우는 태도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들에게 합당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요. 여기서 말하는 메시아는 어, 실제로 어, 이 스가랴에게서 예언이 되었지만 이천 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정말 가장 겸손하고 평화로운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이천여 년 전에 이 땅에 이미 오셨던 오늘의 말씀에 예언된 메시아였던 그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겸, 어, 그분의 겸손을 묵상하고 닮아가 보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가? 내가 얼마나 그리스도를 닮았는가? 이런 것들을 묵상하며 그리고 그분을 닮아가며 살아가 보는 겁니다. 공의로우면서도 겸손하신 예수님, 몸소 섬김을 실천하며 사랑이 많으셨던 예수님처럼 교만과 폭력이 아니라 겸손과 평화가 우리에게는 진정한 승리의 길임을 좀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 있는 많은 경쟁의 이야기 속에서도 언제나 그 경쟁 속에서 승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속에서도 우리의 삶의 하나님 앞에 겸손과 평화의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언제나 어, 그것이 먼저 채워지며 살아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저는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에서도 나타날 수 있게, 겸손과 평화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물 없는 구덩이라는 이야기가 좀 자주 나오는데 성경에는 당시에는 물 구덩이가 깊어서 그곳에 빠진 사람은 스스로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요셉 같은 사람도 그렇게 못 나왔던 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구덩이는 종종 사람을 가두어 놓는데 사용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포로로 잡힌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그 구덩이에 빠진 사람의 모습으로 지금 비유를 하고 있는 거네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멸시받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의 목자가 되셨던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이유는 그들이 뭔가를 행해서 그랬던 게 아닙니다. 오히려 언약의 피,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으로부터 모든 역사가 시작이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구원의 역사를 통해 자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자기가 뭐 한 것들이 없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친히 대적들과 싸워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십이 절과 같은 메시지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어릴 때 놀이터에서 놀다가 정글짐에 머리가 끼었던 적이 있습니다. 머리가 좀 커가지고요. 거기에 끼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머리가 빠지지 않아서 너무 당황해가지고 한참 동안을 계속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갇혀 있을 때 그것에 있어서 갇혀 있는 중에서 소망을 품는다라는 것은 생각보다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난 것만 같은 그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급격하게 몰려옵니다. 날은 어둑어둑해지고 아무도 주변에 있는 사람, 같이 있는 사람은 없고 하면 이게 어떻게 되는가라는 두려움들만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갇힌 곳에서 끝까지 있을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한 우리의 방법의 틀, 우리 방법의 틀대로만 구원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렇게 구원을 받아야 됩니다. 나를 이렇게 구원하여 주십시오 라는 그것을 쫓아 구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도저히 행할 수 없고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어려움과 고난을 만났을 때도 상한 심령으로 가장 먼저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빠져나갈 수 없는 구덩이, 거기에서 우리를 건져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출구가 다 막혀 있고 우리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곳에 갇혀 있을 때에도 우리는 소망을 품고 하나님께 간구해 나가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저와 여러분의 삶을 지키는 요새가 되어주시기 시작합니다. 이런 메시지를 십육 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다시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스가랴 예언자는 메시아 왕에 대한 예언에 이어서 다시 하나님께서 수행하시는 구원 역사에 대해서 선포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치르실 전쟁의 구체적인 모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땅만을 회복하려는 것이 아니다. 여러 곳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한 그런 싸움을 하고 계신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들을 왕관의 보석같이 빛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들은 스스로 결박을 풀고 돌아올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구원과 회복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 되신다는 겁니다. 오늘의 요 말씀이 있는데, 오늘의 요 말씀은 사실은 이제 스가랴 구 장은 어제의 말씀과 오늘의 말씀이 함께 합쳐져서 구 장이거든요. 그 어제의 말씀과 함께 스가랴 구 장에서는 지금 뭘 보여주고 있나 하면 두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색깔을 강조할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대비하는 겁니다. 그래야 눈에 가장 잘 띄입니다. 빨간색 옆에 초록색을 딱 두면 서로가 서로서로 더 선명해집니다. 그런 것처럼 성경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진리가 무엇인가라는 걸 드러낼 때 때로는 서로 전혀 다른 두 인물을 나란히 세워서 보여줄, 보여주면서 그 둘을 서로 도드라지게 만들어내는 거지요.
오늘 스가랴 구 장에 등장하는 두 왕이 그렇습니다. 한 왕은 세상을 정복한 강력한 제왕입니다. 그는 피와 전쟁으로 제국을 세운 인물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보면 헬라 나라라는 이야기를 여러분이 보신, 어, 읽다가 보신, 어, 보셨을 것입니다. 이 나라는 힘이 있고 부유하고 군사력이 강한 왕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왕의 위대함은 전차의 수, 군대의 규모, 말의 숫자, 땅의 넓이 이런 것들로 평가되었습니다. 이게 한 종류의 왕이었습니다. 다른 한 왕은 나귀를 타고 오시는 평화의 왕입니다. 그의 손에는 칼이 없습니다. 입술에는 평화의 소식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왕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왕의 대비를 딱 놓고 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나 하면 하나님은 교회와 성도들에게 묻고 계시는 겁니다. 너는 어느 왕을 따르겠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그, 그렇게 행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은 마치 이제 오늘 말씀에 나오는 그 헬라 왕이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헬라 나라를 치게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헬라 나라에서 그 시조였던 알렉산더 대왕의 이 정복로를 따라서 어, 우리, 이 정복로를 마치 우리에게 눈앞에 보여주는 것처럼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알렉산더 대왕이라는 사람은 기원전 삼백삼십삼 년에 이수스 전투라는 데서부터 페르시아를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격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로, 시돈, 블레셋, 이집트까지 쓸어버립니다. 특별히 두로는 은과 금으로 가득 쌓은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너무나 많은 돈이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알렉산더 왕은 그 나라를 오 개월 만에 무너뜨립니다. 어제의 말씀에서 나왔던 딱 그 나라들이지요. 두로, 시돈, 그리고 블레셋. 그렇게 무너뜨리게 됩니다. 근데 스가랴는 이 승리의 역사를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강력한 왕조의 승리의 행진조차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허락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뭘 말하나 하면 세상의 제국은 화려합니다. 세상의 것들은 화려합니다. 그 영광은. 하지만 그 영광들은 결국 하나님의 손바닥 안에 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네요. 근데 오늘의 말씀에서 스가랴는 지금 전혀 다른 왕을 대비하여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정말 능력이 있고 힘이 있고 세상의 나라들을 자기의 군대로 밀어버리는 그 왕이 있는가 하면 오늘에 나타나는 왕은 완전히 다른 모습의 왕을 대비하고 있습니다. 구 절과 십 절 아까 읽었던 말씀에서 겸손한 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나귀를 탄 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겸손이라는 것은 단순한 성품을 묘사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를 낮추어서 백성과 함께하는 메시아의 통치 방식을 말합니다.
승전마가 전마가 아닌 나귀 새끼, 칼이 아닌 평화. 하지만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릅니다. 유프라테스에서 땅끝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예수님에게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그때에 머리에 왕관 대신에 가시관을 쓰셨고 그리고 칼 대신에 십자가를 들게 되었지요. 스가랴는 이 두 왕을 나란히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결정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잠시 빛나다 사라지는 힘과 영광을 좇는 제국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겸손과 섬김을 따르는 길, 즉 영원히 지속되는 하나님 나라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이걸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치관을 좇아 살아갈 것인가? 그 성공의 가치관에 우리가 매몰되어 살아갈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그 자체는 우리에게 좀 우스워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섬김의 길을 우리의 삶에 쫓아가게 될 것인가? 이것을 이 두 가지의 길을 놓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질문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진 너희는 어느 왕을 닮아가야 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겸손의 왕과 평화의 왕을 닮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겸손하시고 평화로우신 그 왕, 그 왕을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높아지려 하지 마십시오. 나귀를 타신 주님처럼 더 낮아지시기를 바랍니다. 더 섬겨보십시오. 그리고 더 사랑하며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세상의 강함을 꺾는 참된 능력입니다. 오늘 이 두 왕 앞에서 세상의 왕이 아닌 겸손의 왕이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십시다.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일지라도 그 끝에는 부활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대도 하고 그리고 그것을 경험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실제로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힘으로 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는 점점 더 공허해집니다. 하나님이 아닌 내 생각을 품으면 품을수록 우리는 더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오늘 십이 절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갇혀있는 상황 같은 속에, 갇혀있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항상 소망을 품고 걸어갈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고 갇혀있는 상황 속에서 내가 거기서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늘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충만한 복을 삶 속에서 온전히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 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메시아의 길은 영광의 길이 아니라 겸손과 섬김의 길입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겸손과 섬김의 삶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그렇게 섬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주님, 제 삶 속에서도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는 명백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제가 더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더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더욱더 내 삶에서 평화를 누리며 일으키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주님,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상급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상의 길, 그리고 어, 이 세상의 왕의 길, 그리고 하나님께서 땅에 세우는 왕의 길, 그 중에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너무나 명백하게 알며 하나님 그 길을 선택하여 나가는 것으로 삶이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